실습을 해보니까 오히려 여자애들이
중요한 게 필요한 거죠. 또 필요한 한시가 좀 더 제한 조건들이 있잖아요.
더 많아서 여성 인력이 더.
출산이라든가. 우수한 여성 인재들이 산업 현장에서 연구활동 많이 할 수 있도록 우리 제도도 많이 개선했어요. 뭐 어린이집도 그렇지만 이제 시간제 연구를 할 수 있도록 애기 놓고 키우다 보면은 하루 8시간 근무는 못하지만 4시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경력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경력 단절이 안 되도록 우리가 시간제, 시간 선택제 연구원 정규직입니다. 그렇게 하고 그렇게 또 계속적으로 고용을 유지해 나가면은 우리가 또 정부에서 지원금도 드리고요. 두 번째, 당연히 어린이집 당연히 지금 해고요. 또 혹시 또 어쩔 수 없어가지고 이제 직장을 떠났다가 다시 복귀할 때 그게 또 기술들이 많이 발전하잖아요. 그게 좀 아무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걸 커버할 수 있도록 그런 또 교육훈련 프로그램도 만들고요. 그렇게 해서 우리 이공계 여학생들이 산업 현장에서 일함에 있어가지고 좀 불편함이 없이 경력이 단절되지 않고 계속 일할 수 있도록 정부가 제도 개선을 했습니다.